아니, 이번에는 라이딩 인생 다 봤어? 일, 삼, 사?
틀어놓고 봤다라고 해야 되나?
맞아, 그렇게 봐도 돼.
왜 베이비 어땠는데?
제일 꽂혔던 게 조부모가 손주들한테 엄청 잘하잖아. 근데 왜 엄마는 그게 안 될까? 엄마는 왜 화가 날까?
응.
<laughs> 너무 공감되는 게 엄마들은 쫄려. 계속 쫄려.
뭐가?
거기서 대상 안 해도 되거든? 음. 근데도 쫄려. 나도 그러잖아. 우리도 그러잖아. 한번 빠지면 어때? 근데 쫄리다? 음. 사립초 그거 발표 날. 그때 조부모님들이 모여가지고 애들 데리고 놀러 가잖아. 그때 아이들이 너무 밝아.
응.
근데 그거를 엄마 아빠가 모르는 게 아니거든?
응.
근데 엄마들은 그걸 못해. 하기가 너무 어려워.
응.
엄마들 간의 서열.
응.
이것도 너무 어이가 없어. 근데 있다는 건 알았어.
베이비 주변에도 있어?
아니, 내 주변에 없었던 것 같아. 그 우리는 학군지가 아니잖아.
나는 보는데 첫 번째 든 생각은 아, 애들 데리고 촬영하느라 힘들었겠다.
응.
미디어는 사회생활을 반영하거든.
응.
저걸 보고 공감을 느끼는 시청자가 되게 많나 보다 라는 생각을 했어. 현실을 반영하는데 현실적이지가 않았어. 이게 뭔 얘기냐면 거기 다 상류층이잖아.
응. 응. 그렇지.
응. 뭐 할아버지는 교수고 할머니는 의사고. 그래서 나는 다른 게 느껴졌어. 아, 의사 집안에 의사 계속 나오겠고 판검사 집안에 판검사 계속 나오겠다. 그거를 보여주려고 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 그냥 그들만 리그 같은 느낌이었어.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직업은 그렇기는 한데 영어 유치원이라는 곳에서 봤을 때는 그냥 여기 일반 유치원하고 다를 게 없잖아요.
응. 아, 그러니까 일반 영어 유치원이랑 비슷하지.
응, 응.
솔직한 얘기로 스피치하고 그러잖아.
응.
쟤도 했는데 우리가 그 주제가 자유주제인지 뭐 조지 육 세의 연설이니 뭐 이런 걸 내가 우리가 신경이나 썼어. 가서 한마디라도 하면 와 잘했다 잘했다 하는 거지. 나는 그런 개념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건 우리나라의 한 일, 이 퍼센트 가정에서 있는 일 아닌가? 사립초등학교 학비가 얼마인데.
빨, 빨간색 옷 입고 가서.
어, 학비 듣고 다 그냥 아, 우리 열심히 살자고 많은 게 대부분의 집안이지. 우리 자식도 좋은 거 가르치고 싶고 좋은 데서 배웠으면 좋겠고.
그치. 조금이라도 좋은 환경에서 있었으면 좋겠지.
음. 그리고 아까 베이비가 얘기한 것처럼 뒤처지는 거. 지방도 똑같나?
똑같아. 이거는 절대 다르지 않을 것 같아. 주말에 서울까지 원정 와가지고 공부하고 내려가잖아.
그것도 돈 있어야 하는 거야.
돈 있어야 하는 거야. 동기부여가 안 되면 뭐.
왜 그런 마음을 학창시절에 안 가졌어, 본인은?
그때, 그때 몰랐지. 모든 사람들이 다 몰랐지. 몰라, 아는 사람들은 뭐 판검사 되나?
아, 요즘 판검사 돼서 별거 없더라.
그럼 뭐 의사 되나?
의사도 별거 없더라.
뭐 돼?
걔네들이 되게 똑똑한 줄 알았더니 별로 안 똑똑하다.
하나도 안 똑같아.
그러니까 나는 막 상류층 얘기다 이거는 별로 와- 와닿진 않았어. 그거 빼면 다 똑같았거든.
그러니까 그 주제를 살리기 위해서 막 작가가 설정을 막 넣었잖아.
응, 응, 응. 응, 응.
아니 어디 대학 교수 출신의 시아버지 앞에서 애가, 애가 이 등 했다고 어떤 며느리가.
응, 응. 아, 그런 거는 좀 말이 안 되지. 응, 응.
나는 그런 게 이해가 안 돼. 저 며느리가 센 줄 알겠는데, 어,
아, 그치. 그런 게 좀 이해가 안 되지. 근데 진짜 그런 사람이 있나?
그 그런 사람이 있나?
어, 나 그것도 궁금해.
있을 수도 있, 있나?
있으니까 그걸 넣- 넣은 거 아니야?
어떤 그 상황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소비한 설정들이 너무 과해. 없어 그런지. 그 학교 갔다 와서 학원 갔다 와서 또 숙제하고 막 이런 거 보면 되게 짠하거든?
응,
안 했으면 좋겠어. 근데 막상 안 하고 있잖아? 너무 뻔한 걸 틀리고 있고 이러면은 불안해지더라고.
맞아. 불안해. 아, 어느 정도는 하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부모들의 그 기준이 다르잖아.
아니야. 기준은 도 아니면 뭔 거 같아. 관심이 있냐? 없냐? 있으면 다 일 등 하고 싶지. 이 등 했으니까 괜찮아. 한 개 틀렸으니까 괜찮아. 이러나? 한 개 틀렸으니까 다음엔 다 맞자. 이러지. 그러니까 이게 관심이 있냐? 아예 없냐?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공부해야 수능을 만점 받을 수 있나?
아, 무슨 소리야. 그래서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공부하는 거잖아.
수능 만점 받기 위해서?
자기가 원하는 대학 가려고. 아니야?
나는 거기까지는 안 나갔고, 우선 안 하면 그냥 너무 쫄려.
왜?
시험 빵점 맞으면 어떡해.
빵점 맞으면 왜 안 돼?
아, 그럼 그게 왜 돼?
아, 그, 난, 아니, 네.
아, 그렇잖아. 빵점 맞으면 왜 안 돼? 뭐, 그럼 빵점 맞으면 그게 돼? 왜, 어떻게 돼, 그게?
기초학력 평가를 봤는데 빵점을 맞아왔어. 그러면 혼낼 거야? 어떤 마음이든.
공부시킬 거라니까.
그러니까 오십 점 맞아왔어.
공부를 시켜야지.
공부시킬 거야?
어, 난 시킬 거야.
구십 점 맞아왔어. 공부시킬 거야?
구십 점? 구십 점은 좀, 좀 놀게 할 것 같아. <laughs>
쟤 구십 점 이상 맞았는데 놀, 안, 못 놀잖아.
다음 걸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지금 다들 목표가 다 서울대 의대야?
몇 점까지를 맞아야 저 아이가 사람 구실을 할 수 있나라는 건 모르겠어. 사람 구실을 하고 살려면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하기 정도는 알아야 되고
지금은 모르더라도 중학교 가면 알 거 아니야.
그건 이제 공부를 내려놓는 거지.
그러면 망친 인생.
아, 뭘 또 그렇게 말을 해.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생각하자는 게 아니라 궁금해서 그래.
응. 망친 인생은 아니지.
응.
근데 공부를 해 아는 게 많아야 직업군도 다양한 것 같아.
응. 직업군도?
응,
베이비한테 질문을 하면서 나한테도 질문하는 거야 지금.
응, 응, 응.
생계의 위협이 없다는 전제하에 잘 나가는 의사 선생님이랑 비하발언 아니야. 그 잘 나가는 배관공이라고 하잖아. 누가 더 좋은 인생이야?
자기는.
누가 더 좋은 인생인지 평가할 수 없지, 그지? 근데 우리는 잠재적으로 그걸 평가하고 있는 거야. 아직까지도.
그리고 그건 바뀌기 힘들고.
대우받는 직업이 더 좋겠지.
응. 그럼 왜 사람들은 왜 그 서울대 의대 교수를 명예롭게 생각하고 대우해 줄까? 자기 집에 배관을 고치러 준 사람은 하대하면서.
그거는 요즘엔 인격적인 문제지.
그걸 고쳐야 되지 않을까?
음,
뭐 직업에 귀천이 없니 뭐 어쩌니.
다 거짓말이야.
어,
그분들 없으면 살 수가 없는데.
응.
근데 우리의 건강도 안 좋으면 의사들 없으면 또 살 수도 없잖아.
어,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직업에 귀천이 없는 게 맞아. 근데 응.
사회는 그게 아니고.